안녕하세요. ICO RANK 라이브 뉴스 아나운서 정애란입니다. 네, 오늘도 새로운 배경으로 이렇게 한번 뉴스를 <laughs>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먼저 저희는 지금 매일매일 업데이트되는 ICO RANK 뉴스를 토대로 해서 이렇게 방송을 진행하고 있고요. 그 뉴스가 굉장히 좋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역시 승호님 1등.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점심 식사 하셨나요? <laughs> 여기서 ICO 관련한 뉴스를 저희가 매일매일 메일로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그거에 관해서 좀 좋았다고 생각하는 부분 뽑아가지고 좀 이야기를 나눠보는 그런 방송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좀 분위기가 다르죠? 산뜻하죠? 네, 얘 먹었습니다. 여기가 저희 사무실이에요. 을지로 위워크라고 제가 장소 태그를 걸어놨는데 항상 이렇게 골방에 갇혀가지고 뉴스 같은 거를 진행을 했었는데 매일매일 메일로 혹시 라인 맞추신 건가요? 물론입니다. <laughs> 네, 여기가 저희 사무실인데 한번 보여드릴게요. 다 이렇게 개발자분들이 개발을 하고 계시고, 그리고 저기 보이실지 모르겠네요. <laughs> 위워크 서울역에도 있어요. 그렇군요. 저희 회사분들이 이렇게 매일매일 열심히 일을 하고 계시고, 저분 누군지 아시죠? <laughs> 네, 홍준 대표님께서 중국 출장을 갔다 오셔서 오자마자 열심히 일을 하고 있습니다. 이거 하나 보여드릴까? 굉장히 좋은 게 또 명동이 한눈에 보이는, 와, 에드워드 킴님. 저희 이렇게 한번 짜자자자, 저 지금 집 소개하는 것 같은데 너무 웃기다. 근데 방송이 너무 딱딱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셔가지고 실시간이냐 아니냐 이런 말들이 많아서 정말 실시간이라고 제가 이렇게 직접 움직였습니다. 네. 오늘도 4회 ICO RANK 라이브 뉴스 7월 13일. 네, 실제로 아나운서이신 거예요? 네, 제가 아나운서가 맞는 것 같기도 하고요. 아닌 것 같기도 하고요. <laughs> 그렇네요. 네, 실제로 아나운서를 하고 있습니다. 있고 여기서 이제 기사 같은 것도 적고 있습니다. 네. 오늘 블록체인 관련한 소식 어떤 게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제가 맞아. 어제 이렇게 또 저희 ICO 단톡방에 어제 안 하셨죠라고 말씀해주신 분이 계셨는데 제가 어제 이사를 했어요. 그래서 <laughs> 하루 좀 쉬었습니다. 네.
그만큼 또 열심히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오늘 HOT ISSUE 코너는요. 자, 김종혁 더 루프 대표 블록체인 이어주는 이거 잘 나오나 모르겠네. interchain 시대 반드시 온다라고 이렇게 기사가 있습니다. 이 기사를 한번 먼저 읽어볼게요. 식곤증 오지 않으세요? 점심 먹고 나서 어떤 거 드셨는지 궁금하네요. 저는 돈가스 먹었습니다. 아, 돈가스란다. 나 뭐래. 돈가스 플러스 모밀? 모밀을 먹었는데 옆에 직원 돈가스 뺏어 먹었습니다. 네. 블록체인을 이렇게 연결해주는 그런 거를 interchain이라고 하잖아요. 아, 이거 되게 좀 약간 근데 조명이 좀 그러네요. 네. 블록체인 간에 연결하는 게 강조. 와, 지각이다. 아니에요. 지각 아니에요. 어서 오세요. 블록체인 간의 연결을 또 강조하는 게 interchain이라고 하는데 이런 interchain을 목표로 하는 기사가 나왔네요. 이 기사는 서울경제에서 나왔고요. 앞으로 대기업이 주도하는 token economy가 확장될 것입니다. 그리고 public chain과 private chain을 연결해주는 interchain 서비스에 대한 수요도 증가도 할 것입니다. 와, 미모, 고맙습니다. <laughs> 네, 이게 interchain이랑 또 비슷한 말이 코스모스 체인이라는 말이 있잖아요. 그런 코스모스 체인 그런 거를 좀 지향한다 그런 회사들이 있는데 이 아이콘도 이제 비슷한 프로젝트를 한 바가 있죠. 산발적으로 흩어져가지고 개별적인 것을 운영하는 연결 체계를 만들겠다. 모든 블록체인을 모든 것을 연결하겠다. interchain과 비슷한 코스모스 프로젝트까지. 근데 여기 먼저 기사 읽기 전에 <clears throat> 여기 보면 김종혁 더루프 대표라고 했는데 밑에 쭉쭉쭉 다 읽어보면은 아이콘 목표는 앞으로 확장될 interchain 시장에서의 주도권을 잡는 것입니다 라고 나와요. 이 더루프와 아이콘의 상관관계가 무엇이길래 이렇게 기사가 같이 뜰까요, 여러분? 처음 보신 분들 이렇게 있는데 더루프 회사가 있는데 이 더루프 회사에서 아이콘이 왜 나와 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겁니다. 이제 아이콘 history를 좀 따져보면은 맨 처음에 노매드 커넥션이라는 이제 회사가 있었어요. 그 노매드 커넥션이 2015년 여름에 좀 흔들리네요. 이해해주세요. 여름에 이제 이야기를 나눕니다. 아, 우리가 좀 회사를 합쳐가지고 좀 잘해보자. 그래서 옐로우 금융그룹이 이제 인수합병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옐로우 금융그룹 보안과 그리고 인증기술 서비스를 준비를 하면서 2016년 7월에는 별도의 브랜드와 법인인 더 루프가 설립이 되죠. 네. 네, 이거 실시간 방송 맞고요. 예, 여기 정말 실시간으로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뒤쪽에 다 대표님 회의하고 계십니다. 실시간 방송 맞고요. 네, 그래서 이제 이경준 대표가 처음에 노매드 커넥션을 설립을 하셨어요. 그래서 노매드 커넥션도 설립을 하고 또 이제 뭐 아이콘도 이렇게 쭉 나가니까 처음에 이제 더 루프가 나옵니다. 더 루프 회사. 이 루프가 이렇게 무한대라는 뜻이잖아요. 그래서 제가 막 뭐 예전에 방송했을 때 막 장난으로, 아, 우리 이경준 대표님께서는 회사 더 루프 이름대로 진짜 회사를 루프처럼 무한대로 만드시네요 라고 했던 기억이 나네요. 그래서 옐로우 금융그룹 회사가 새로운 기술 기반 사업의 시작을 빠르게 해서 빠른 선점 효과를 가졌다. 그게 이제 ICO 재단을 또 하고 해서 결국에는 데일리 인텔리전스라는 큰 회사로 등장을 하게 되죠. 그러니까 더 루프가 이제 데일리 인텔리전스의 자회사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프로젝트를 하려면은 ICO 그리고 막 이렇게 재단을 설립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더 루프 밑에 이제 아이콘이 있고 더 루프에 이제 프로젝트를 하기 위해서 아이콘이 됐고 그 이제 사람들이 말하는 그 아이콘이 이제 그 아이콘입니다. 네, 또 보면은 어디 한번 읽어볼까요? 더 루프 대표가 이제 기자 간담회를 통해서 아이콘은 더욱 커질 token economy 시장에서 서로 다른 체인과 체인을 연결하는 bridge 체인 플랫폼의 선두주자가 될 것이라고 포부를 밝혔다. 네, 김 대표는 더 루프의 아이콘은 private 체인과 public 체인 모두 다루는 몇 안 되는 플랫폼 중 하나이기 때문에 interchain 시장에서 경쟁력을 갖출 수 있었다 라고 했고요. 이제 쭉쭉쭉쭉 계획이 나오네요. 인터뷰했던 게 나오고, 여기 맨 마지막에 보면 한편 데일리 인텔리전스의 자회사인 더 루프는 이라고 이렇게 쭉쭉쭉 나오고요. 아이콘을 만든 블록체인 전문 기업이다 라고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면 아이콘이 사람들이 흔히 말하는 게 아이콘이 한국의 이더리움이다. 좀 더 제일 한국에서 뜨고 있는 그런 블록체인 관련한 그런 플랫폼을 기반으로 하고 있다라고 말을 하는 게 플랫폼 코인이고 아이콘 생태계를 만들고 있고, 그리고 또 그 위에서 다양한 dApp들이 등장해서 그 아이콘들이 이제 서로 융합을 해가지고 크게 만든 블록체인 기술을 바탕으로 해서 ICO를 했어요. 그래서 이제 한국의 이더리움이다. 한국의 이더리움은 아이콘이다. 이런 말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했고요. 그리고 제가 이제 좀 정확하게 또 이제 우리 회사분들한테 여쭤본 게, 한마디로 이제 우리 전민철 매니저님께서 <laughs> 네, 한마디로 정해주신 게 있어요. 더 루프는 블록체인 전문 기업으로 금융, 보험, 의료, 학계 등 다양한 분야의 프라이빗 블록체인 컨소시엄을 구축을 했고, 또 더 루프의 프로젝트는 그 아이콘이다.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그리고 아이콘은 더 루프가 다양한 영역으로 구축한 프라이빗 블록체인을 더 루프가 개발한 루프 체인 기술을 활용해서 연결하는 interchain이 되겠다는 프로젝트. 이렇게 정리를 해주셨습니다. 네. 자, 다음 거 한번 넘어가 볼게요. Today's Focus. 자, 오늘의 포커스는 어떤 걸까요? Today's Focus 가상화폐 거래소 지닉스. 자, EON, 제2의 이오스가 될 것이라고 기사가 나오네요. 여기 한번 봐볼게요. 한중 합작 가상화폐 암호화폐 거래소인 지닉스가 오는 16일 암호화폐 EON을 상장한다고 밝혔습니다. 이게 이렇게 돼야 되나? 암호화폐 거래소 지닉스가 16일 EON을 상장한다. EON은 3세대 블록체인 대표 주자인 이오스의 취약점을 보완해 빠른 처리 속도와 높은 보안 기술을 갖춘 오픈 네트워크라고 합니다. 그리고 중국의 블록체인 유명 인사인 리샤오라이가 투자한 코인으로도 유명하다. EON 재단이요. 핵심적인 역할을 맡고 있다고 하는데, EON 생태계 활성화를 위해 설립된 조직으로 프로젝트 자금 조달에 있어서 핵심적인 역할을 하고 있고, EON 재단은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쭈쭈쭈 우수한 기업들로부터 투자 유치를 했고, 그리고 이 EON 지닉스가 유치한 또 중국 최대 보안 업체가 있어요. 보안 업체였나? 네, 중국 최대 보안 솔루션 기업. 이게 치우 360이라고 그런 게 있는데, 이거를 만들어서 되게 또 유명해졌다고 합니다. 이를 개선해서 만든 오픈 네트워크. 자, 현재 코인W, 코인노아 등 해외 거래소 두 곳에 공식 상장이 됐다고 했고요. 다양한 마켓에도 현재 상장이 되어 있는 상태라고 합니다. 국내에서는 지닉스가 최초로 공식 상장한다. 자, 여기 보면은 최경준 지닉스 대표가 말한 게 있어요. 비트코인 캐시 BCH가 제2의 비트코인 BTC로 불리고 있고, 이더리움 클래식이 제2의 이더리움으로 불렸던 것처럼 이 EON이 제2의 EOS가 될 것으로 봤다며, 지난번 맺은 EON 재단과의 협약을 통해서 향후 EON 생태계를 활성화시키기 위해서 중국 측과 현재 긴밀한 협약 중이다. 정말 긴밀하게 협약한 것 같아요. 솔루션 기업 치우 360 저도 많이 들어봤는데, 이거를 만든 오픈 네트워크다. 같이 하고 있다.
EON 재단과 협약을 맺을 예정이다. 그리고 한중합작 가상화폐 거래소 지닉스가 EON을 상장한다. 이런 기사였고요. 밑에도 보면 키페어, 암호화폐 콜드 월렛 30만 장 공급한다. 그리고 암호화폐 지갑 내장된 웹 브라우저가 나왔다고 Today's Focus에 오늘 기사가 올라왔습니다. 여기가 안 좋은 점이 있네요, 여러분. 이게 빛이 이렇게 들어오니까 여러분 늦게 오신 분들을 위해서 한 번 더 이렇게 되어 있는데 빛이 이렇게 들어오니까 덥네요, 상당히. 에어컨이 안 되나 봐요. 자, 그러면 빨리 하고 사라지겠습니다. 네, 국내 뉴스 오늘 볼까요? 오늘 국내 뉴스에 정말 재밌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어떤 이야기냐? 이세돌에 관련된 이야기입니다. 이세돌 여러분 아시죠? 이세돌이 최근에 2016년이었나? 바둑 졌잖아요. AI한테. 그래서 정말 어떻게 보면 국내뿐만이 아니라, 그쵸, 알파고. 네. 국내뿐만이 아니라 2016년에 맞네요. 2016년에 알파고와 이세돌의 바둑 대결. 국내뿐만이 아니라 어떻게 보면 해외에서도 정말 핫이슈가 됐던 그런 기사들이 많이 나왔었죠. 이게 이세돌 블록체인 기반 국제 바둑 리그를 이제 만든다고 합니다. 여러분 그거 있죠. 예를 들어서 집에 있으면 지니 뭐 틀어줘 하면 탁 음악 틀어주고, 나 이거 뭐 듣고 싶어 뭐 알람 맞춰줘 하면 딱 딱 나오는, 여기 빛 조절이 안 되네요. 네, 그냥 빨리 할게요. 네, 그거에 <laughs> 마찬가지로 이제 인공지능 알파고와 세계 대결을 펼쳤던 이세돌 구단이 블록체인 기술을 활용한 온라인 바둑 사업에 뛰어들었다고 합니다. 가로로요? 가로로 돌리면 어떻게 될까요? 어휴, 이게 좀 오래 걸려서 그냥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세돌 구단은 블록체인 전문 개발 회사인 주식회사 더블록체인과 함께 온라인 바둑 프로젝트를 준비하고 있다고 밝혔고요. 블록체인이 이제 장점이 누구나 열람이 가능하고 탈중앙화를 만들고, 그리고 컴퓨터 일을 복제해서 저장하는 분산형 데이터 저장 기술을 말하잖아요. 블록체인 기술이 접목되는 바둑 프로젝트의 이름은 가칭 고블록이라고 합니다. 블록체인과 정말 연합해서 만든 이름, 고블록. 고블록? 이런 거 아재 개그 하지 마라 그랬는데. 네, 고블록의 핵심 사업은 블록체인을 이용해서 바둑 강국인 한중일을 중심으로 온라인 국제 프로리그전을 만들어 운영하는 것이다. 현재 한국과 중국은 오프라인 방식으로 각각 프로리그전을 운영하고 있고요. 전 세계의 최강자들이 한자리에 모여가지고 이제 국제 프로리그전은 아직까지 성사된 적이 없다고 하네요. 이거와 관련해서 고블록은 블록체인 기술을 활용해서 탈중앙화된 운영 방식을 도입함으로써 리그전 운영의 투명성과 공정성에 영향을 준다고 합니다. 네. 여기 보니까 알파고와도 이세국의 바둑 대결, 이게 주식회사 더블록체인에서 한다고 했잖아요. 이 더블록체인은 블록체인 전문 솔루션 기업이라고 하는데요. 최근에 뭘 출시를 했다고 했는데 잠시만요. 이게 하이브리드 멀티 월렛 코이너스를 출시한 바가 있는 그런 주식회사입니다. 더블록체인까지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구체적으로 온라인 <laughs> 여기 또 고쳐주러 오셨네요. 이게 안 돌아가더라고요. 방향이 고정되어 있대요.
못 바꾸네요. 네, 다음 시작부터 가로로 하는 걸로.
아, 이거 <laughs> 이렇게. <laughs> 네. 아, 고맙습니다.
네.
<laughs> 저희 팀장님 어디서 막 뭔가 좀 불편하다 싶잖아요. 그러면 팀장님이 되게 막 무슨 슈퍼맨처럼 탁 나와가지고 딱 따다닥 고쳐주시고 가세요. 정말 신기해요. 네. 아, 덥다. 빨리 해야겠다. 국제전 <laughs> 어디까지 얘기했지? 이세돌. 이세돌까지 얘기했어. 자, 여기 나오네요. 맞아. 마지막에 나오네요. 아, 이거 조사할 필요가 없었네요. 글을 역시 사람은 한국말 그런 말 있잖아요. 한국말은 끝까지 봐야 되고 끝까지 읽어야 된다. 저 열심히 조사를 했는데 기사를 대충 앞에 이렇게 내용만 보고 쭉쭉쭉 보고 시간이 없어가지고 조사를 했는데 마지막에 나옵니다. 더 블록체인은 블록체인 전문 솔루션 기업으로 최근 하이브리드 멀티 월렛 코이너스를 출시한 바가 있다. 네, 다음부터 열심히 기사를 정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해외 뉴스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어떤 게 좋을까요? 바이두 블록체인 사진 저작권 보호 서비스 개시. 여기도 AI 식별 기술을 결합을 한다고 하네요. 자, 중국 검색 포털 기업 바이두가 블록체인 기반 사진 저작권 보호 시스템 서비스인 토템을 운영을 하기 시작했다. 이 사진과 이미지 그리고 저작권 보호 플랫폼인 토템 서비스를 개시를 했다고 합니다. 오픈을 했고요. 픽체인 플랫폼이라고 명명된 토템 서비스는 블록체인 기술의 뿌리를 뒀습니다. 사진 즉 이미지의 판권 정보를 영원히 블록체인에 저장을 하고 쭉쭉쭉쭉 이렇게 나와 있는데 토템이 원본 사진 그리고 이미지 저작권자 이름 등이 다 이렇게 있잖아요. 그런 것을 데이터와 그런 것들을 이제 제출 시각을 블록체인에게 기록을 한대요. 기록을 한 뒤에 그리고 온라인에 돌아다니는 다른 사진들 있잖아요. 그런 사진과 이미지를 이렇게 비교를 해서 이게 진짠지 가짠지 이제 판식을 하는 그런 블록체인 기술을 도입을 한 것 같습니다. 출처와 게재, 시각 등을 식별해서 저작권 침해 신고의 진위를 가린 데 유용하다. 요즘에 정말 사진 같은 거 저작권 침해가 정말 많잖아요. 그런 거를 대비를 해서 이제 만든 것 같고요. 여기에는 바이두 자체의 인공지능 그리고 데이터 수집 기술이 동원이 된다고 합니다. 다만 공개 블록체인 혹은 사설 블록체인 가운데 어느 쪽인지는 아직 알려져 있지 않다고 하네요. 여러분 이제 저작권까지 진짠지 가짠지 식별할 수 있는 그런 블록체인 기술이 도입이 됐습니다. 점점 더 발전하고 있는 것 같아요. 정말 신기해요. 자, 토템은 사진작가, 디자이너, 서예가, 작가들의 등록을 독려하고 있죠. 작가들에게 정말 유용한 소식인 것 같습니다. 실명 인증 이후에 바로 이미지를 블록체인상에 등록을 할 수 있고 이미 중국의 유명 사진작가와 제작자들은 이 서비스 시스템에 등록을 했다고 합니다. 여기 밑에 보면은 이제 중국, 이거 이렇게 보여드릴까? 이게 기사인데요. 이렇게 해야 되는군요. 자, 이분들이 다 유명한 분들이라고 해요. 뭘 끝나요? 어? <laughs> 끝난 줄 알았다고 하네요. 아직 안 끝났습니다. 네. 자, 블록체인 기반한 이제 사진 식별까지 끝났다고 했고요. 뭘 끝나? <laughs> 정신이 없네요. 역시 사람은 <laughs> 적응력이 필요한가 봐요. 다음 컴퍼런스 소식 넘어가. 너무 덥네요. 자, 컴퍼런스 소식. 이거 컴퍼런스 소식 전에 맞아. 하나 더 말씀드릴 게 세계에서 가장 큰 중국어 검색 엔진. 아까 전에 제가 말씀드렸던 포털 사이트. 자, 바이두. 보면은 중국 포털 사이트잖아요. 중국이 정말 전 세계에서 인구가 가장 많은 나라죠. 거기에서 세계 탑급 사이트 순위를 매기면 반드시 상위에 랭크가 된다고 하고요. 기본적으로 구글과 비슷한 구조, 그리고 구글을 이용하던 중국인들은 바이두를 쓸 수밖에 없다고 하네요. 결과적으로 검색 점유율이 50%에서 70%까지 지금 급상승했고요. 이런 탓에 애플에서는 중국 애플폰의 기본 검색 빙을 밀어내고 바이두를 설정해 놓을 정도다라는 기사까지 나왔습니다.
자, 다음은 이제 컨퍼런스로 넘어갈게요. 사실 컨퍼런스는 좀 약간 반복되는 게 많은데요. 이제 내일 모레죠. 오늘이 며칠이죠? 오늘 13일인데 이제 이번 주 좀 이제 다음 주 좀 지나면 17일부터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렸던 세계 블록체인의 투자자, 거물자들이 이제 대한민국 서울 신라 호텔에 모입니다. 17일, 18일 열리는 비욘드블록 서밋이 개최가 됩니다. 그 행사를 다시 한번 소개해드릴게요. 오늘도 새로 오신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가지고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근데 저 혼자 방송하는 거 아니죠? 많이 보고 계시는 것 같은데 아무도 대답을 안 해주시네요. 네, 원래 방송은 혼자 합니다. 자, 한국의 블록체인 역사를 새로 쓸 블록체인 컨퍼런스 네트워킹 이벤트가 준비 중인 비욘드블록 서밋. 코리아 블록체인 위크의 메인 행사가 이제 비욘드블록 서밋이고요. 코리아 블록체인 위크는 이제 17일, 18일 동안 서울 신라호텔에서 양일간 준비가 됩니다. 블록체인 전문가와 개발자, 투자자들, 오피니어들까지. <laughs> 저 이분만, 여기 대표님도 오셨네요. 자, 인사 한번 드릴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네, 두 분 여기까지 다크서클 내려와가지고 중국 갔다 오셔가지고 네, 저도 오늘 처음 인사드리는 것 같습니다. 네, 곧 끝납니다. 네. <laughs> 정신이 없네. 네, 코리아 블록체인 위크 KBW라고도 하고요. 17일, 18일 동안 열리고, 이거 그만 말해야겠다. 아무튼 대한민국 이제 블록체인 업계들을 선도할 이제 리더들 약 2천여 명이 이제 대한민국 서울로 모입니다. 거기서 어떤 행사를 하냐? 사실 행사 같은 경우에는 제가 어제? 어제 안 했지? 그제도 이제 설명을 드렸던 것 같아요. 그것뿐만이 아니라 이제 다른 쪽으로 이제 하면은 대한민국 대표로는 어디 볼까요? 자, 이번 행사에서는 김종엽 아이콘 파운데이션 이제 대표가 스피커로 나서가지고요. 보다 자세한 이제 내용을 할 건데요. 이제 제가 한번 조사를 해봤더니 이 상세한 keynote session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아이콘의 로드맵뿐만이 아니라 전략 파트너십 구축 및 리더십 비전을 발표할 예정이고, 그 안에 이제 다양한 이제 dApp들이 소개가 되겠죠. 다양한 dApp들이 있는데 그 중에 이제 저희가 준비하고 있는 위블록도 소개가 될 것 같습니다. 네. 공식 meetup. 그리고 뿐만 아니라 국내 블록체인 엑셀러레이트 해시드의 이제 김서준 대표가 연사로 나서가지고 투자자 입장에서 시장에 대한 명확한 비전도 제시를 한다고 하고요. 그리고 한재선 등이 연사로 참여합니다. 쫄브 홍준 대표님도 보이시고 위블락 웃음표 웃음표. 네, 열심히 준비한 만큼 좋은 성과를 거뒀으면 좋겠습니다. 다들 사실 정말 여기는 제가 이사님 방을 지금 사실 뺏긴 했는데 다들 뒤쪽에 보면 되게 열심히 하고 계셔. 맨날 맨날 야근하고 계시고 보면 너무 신기해요. 네. 비욘드블록 서밋에서는 한국 블록체인의 현주소, 거버넌스 ICO, 그리고 세계 정부와 블록체인 ICO 기업 경영 성공 사례 투자자가 보낸 주식 다양한 것이 이제 소개가 되고요. 그리고 KBW 전에 이제 팩트블록 이런 걸 해가지고 많은 분들이 오시니까 여러 행사를 개최를 하고요. 외국인들을 위한 서울 투어가 또 열린다고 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제가 누누이 말씀을 드리지만 이제 ICO RANK 가셔가지고 홈페이지 가셔서 구독을 누르시거나 아니면 ICO RANK 단체 톡이 있잖아요. 그쪽에서도 이제 또 메시지를 남겨주시면은 저희 많이 준비해 주시는 분들이 다 초대를 해 드릴 거라고 합니다. 오늘 좀 약간 자유스럽게 해봤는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다 가셨네요. 이렇게 해서 방송을 저 인사드리고 끝내려고 그랬는데 대표님이랑 이사님께서 다 가셨네요. 여기서 그러면 인사를 드릴까요? <laughs> 여기 계시네요. 아주 마지막으로 인사해야 되는데 한번 여러분 인사해 주시죠. <laughs>
안녕하세요. 왜 인사를 하나요?
대표님 찾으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네네네. 불새도 하고 제가 네 쫄불도 짓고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한 말씀 하시죠.
제자리였습니다. 방송을 하는 데가 제자리였어요. 제자리에서 방송을 했어요.
제가 쫓아냈네요.
원래 실제로 이렇게 안 생기셨습니다. 제가 옆에서 맨날 보는데 실제로 이렇게 생기지 않으신 분이에요. <laughs> 방송과 얼굴이 달라. 여러분 속지 마세요.
더 아름다우십니다.
진짜 더 아름다우십니다.
아, 더워. 이게 다 나가잖아요. 네, 내일 또 뵙겠습니다.
이제 꺼주세요. 꺼주세요 이제.
이렇게 하면 안 돼.